에서 매출이 소폭 일조 원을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서 들어오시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일월 십팔일 화요일 정규시장 앞두고 어, 방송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백 원 사라지고 이달에 매출과 이고요.
자, 어, 벌써 어, 화요일인가요? 음, 월요일인 것 같은데 오늘은 음, 요즘, 요번 주는 조금 빨리 가는 것 같습니다.
목표 주가 종목에서도 목표 주가는 이십육만 원으로
자, 일단 미국 증시는 어, 마틴 루터 킹 데이로 어, 휴장을 했고요.
마지막 종목은 롯데식품입니다.
자, 일단 뉴스들을 한번 빠르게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롯데식품은 주가 제외한 이커머스까지 순이익이 모두 부진한 모습이었습니다. 사 분기 영업이익은 천삼백칠십삼억 원으로
자, 월마트가 메타버스 진출이고요. 암호화 화폐와 엔에프티도 발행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자, 엔에프티의 대표적인 종목 다날이라든가 예, 갤럭시 머니트리, 한컴 엠디에스, 이노뎁, 맥스트, 자이언트스텝, 옵티세스, 메타버스까지 보도록 하고요. 여기에 이제 그 비트코인 관련한 종목은 뭐, 어, 늘상, 어, 언급이 되는, 어, 비덴트라든가 위지트, 우리기술 투자, 한화투자증권 뭐 이런 거가 되겠습니다. 자, 중소기업부가요, 현대차, 어, 중고차 진출에 제동 걸었다고 소식을, 어, 사업, 예, 일시정지 권고를 했다라는 소식 나와 있습니다. 요거 관련해서 중고차 업체 케이카가 또 수혜를 받는, 예, 그런 모습이 되겠죠. 자, 유럽에서 내연차 퇴출 가속 페달을 밟고 있다. 예, 전기차 판매량 디젤차를 첫 추월했다라는 소식이 나와 있습니다. 전기차 관련주, 예, 계속해서 보도록 하고요. 자, 타이트한 수급 전망에 상승한다. 어, 지금 브렌트유가 삼 년 내 최고치를 보이고 있다. 자, 어, 이 중앙에너비스, 흥구석유, 에스에이치에너지화학과, 어, 그리고 극동유화 이런 것들, 어, 테마 종목입니다. 자, 삼성전자 로봇 브랜드 삼성봇, 어, 미국과 캐나다 상표권 등록을 했답니다. 로봇 관련주 다시 올라올 것 같아요. 어, 아직 안 끝난 것 같습니다. 로봇 관련주. 자, 레오캠바이오 독자 파이프라인 매년 네 개씩 구축하겠다. 자, 케이제약바이오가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발 기술 수출 잭팟 등 성료 뭐 끝난 것 같습니다. 자, 케이캅, 예, 천억 달러의 블록버스터, K, 아, 천억 달러가 아니고 천억이지. 블록버스터, 예, 국, 국산 신약, 예, 최단 기간 돌파. 요거는 그 에이치케이 이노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포함이 안 됐는데요.
거기에다가
자, 어, 바이오주는 원체 좀, 어, 부진해서 확실한 터닝 포인트가 좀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어, 오징어 게임은 우리 돈으로 하자. 문체부에서 이천사백억, 예, 콘텐츠 펀드 조성한답니다.
자, 컨텐츠 기업들, 어, 버킷스튜디오, 쇼박스, 초록뱀 미디어와 제이컨텐트리, 그리고 J, 씨제이이엔엠, 삼화 네트워크스 보도록 하고요. 자, 디지털화 급진전된 금융사, 해킹 한 번이면 자본시장 붕괴다. 현대 삼호중공업에서는 랜섬웨어 공격에 전산망 마비됐다네요. 자, 보안주들 다시 부각이 되는지 보도록 하고요. 미중 전략광물 확보를 위해서 우주 탐사 경쟁까지 벌인다. 자, 신자원민족주의, 가스 움켜쥔 러시아, 석탄 제동건 인도네시아, 희토류 접근 제한하는 중국이다. 희토류 관련주, 그리고 자원 관련주 보도록 합니다. 자, 우진 어제 그 뉴스가 나와서 급등 한번 나왔다, 그죠? 자, 이거 계속해서 어, 영향을 좀 줄 것 같습니다. 우진 체크를 해 놓으시고요. 어, 다른 원자력 발전소, 원전 관련한 종목들도 보도록 하고요. 자, 망간 니켈로 만든 코발트 어, 프리 배터리 국내에서 개발, 에너지 밀도 엘에프티피의 어, 두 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것 때문에 창투사 투자한, 어, 창투사가 투자를 했다는데 에스비 인베스트먼트 쪽하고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보도록 하고요. 여타 이차전지들 주들도 같이 에, 보도록 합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의 압축 삼 사는요, 음, 일단 오늘 로봇주가 좋겠다, 그죠? 자, 일단 어쨌거나 에이알, 어, 글라스 관련한 이렌텍 쪽하고요. 전기차 관련해서 풍강, 에, 그리고 에, 해성 디에스, 어, 올해 사상 최대 실적, 에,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종목들 보도록 합니다. 음, 잠깐만요.
알려져 있는데 칠 퍼센트 정도 상승권으로 출발을 앞두고 있다는 점 확인됐습니다.
자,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가, 어,
일월 십팔일 수요일입니다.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하고요, 에스브이 어, 인베스트먼트 이 두 개가 오늘, 어, 급등 종목입니다. 자, 풍강이 십 퍼센트나 올라오네요.
여부에 대한 한국거래소의
창투사인데, 창투사 저쪽은 이차전지 쪽에 투자한 쪽이니까 좀 보도록 하고요. 셀트리온, 에브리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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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봇 관련주 이제 반등 나온다, 그죠? 어, 삼성이 미국과 캐나다에, 어, 상표 등록을 했답니다. 예, 아진엑스텍 보도록 할까요?
회복 전망 중요한 게 나오는데
아진엑스텍 예, 사 퍼센트대네요. 자, 아진엑스텍 스윙 쪽
그러면 양쪽 쪽이
스윙 매수 접근하시고요. 일사칠, 일사육오공 쪽으로 접근. 오케이. 오케이. 역시 에브리봇이 치고 나오네. 자, 찌라시 쪽에서도 요 이야기를 계속해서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상표권 등록 예.
반등이 나올 겁니다. 여기에서 바닥 기세를 찾을 겁니다. 덜티무학입니다. 다거래만에 상승 전환되는 모습이고요.
육백오십 원 하시고요. 자, 퍼스텍 하고요. 퍼스텍 쪽이 올라오는 거, 그 다음에 빅텍이라든가 이런 건 안 올라오죠. 어, 스페코, 빅텍, 예. 그 다음에 뭐, 어, 한일단조 같은 경우,
하지만 아직까지 오일 이평선과는
한일단조는 이 점 사 퍼센트 마이너스, 엘아이지 넥스원,
오늘장에서는 거래소 외국인과
넥스원 쪽은 사백 원 마이너스네요. 휴마시스가 보이고 있고요. 어, 오비고가 오랜만에 좀 올라오는 모습이고요. 오비고도 좀 옆으로 긴다, 그죠? 예, 퍼스텍 쪽은, 예, 퍼스텍은 개별 재료성이 좀 있지 않나요? 그죠?
다음은 거래소 매수로 지키고 있습니다. 개인 쪽에서는
어, 퍼스텍 삼성전자 엠앤에이 기대감, 방산, 어, 로봇 관련, 예, 로봇이네요. 로봇으로 분류가 됩니다. 어, 카카오뱅크가 올라오고 있고요. 삼진 엘앤디, 안내, 안철수 관련해서 좀 올라오는 모습이다. 그죠? 삼화컨덴서, 예, 전기차 관련주. 삼화컨덴서, 어, 요거는 스윙 매수 접근하시고요. 육칠육공공 쪽으로 접근.
있는데 양쪽 나란히
전기차, 전기차, 에스비 인베스트먼트가 일단은 급등이다. 그죠?
단기 움직임에 다채로운 동선을 하고 있습니다.
엠티엔 삼천리 자전거가 나오고 있고요. 케이에이치 바텍, 케이에이치 파인테크닉스라든가, 아, 세경 하이테크 스마트폰 관련주, 아, 그냥 강보합 정도 수준이고요. 서울 반도체가 보이고 있고, 엘이디, 미니 엘이디, 서울 반도체. 예, 서울 반도체 이것도 뭐 나쁘지 않다, 그죠? 예, 체크해 놓으시고요.
이런 부분들 영향을 받으면서 셀트리온 중심으로 맵이 형성되는
자, 아진엑스텍, 아진엑스텍, 뭐 계속 가네요. 입질 매수, 현재가 매수고요. 에브리봇, 에브리봇 현재가 매수. 단타.
있는데 상승 탄력이 강하지는 않습니다. 다소
단타로 어, 접근하시고요. 예, 매수되시면 이야기해 주시고. 자, 시젠 실적이 좋다라는 이야기 예, 나와 있고요. 아, 삼화컨덴서, 이연자, 오비고, 이노데븐, 이노데븐, 이노데븐 배우 마이너스 나오고 있고요. 아진엑스텍이 계속해서 강세 나오고 있고요. 예, 삼성전기, 삼성전기도 이제 삼화컨덴서와 함께 엠엘씨씨 쪽으로 봐야 되니까 삼화컨덴서, 어, 요거, 아, 저기 삼성전기, 어, 삼성전기 요것도 스윙 매수 접근하시고요. 십팔만 팔천오백 원 쪽으로 접근. 지아이텍, 아, 지아이텍 이차전지 쪽이 되겠습니다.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 밖에 셀트리온이 한 삼 퍼센트 정도
자, 오늘 셀트리온 그룹주들, 어, 다 올라오네요.
강보합권 정도에서 흐름 나타내고 있고,
자, 오늘 좀 올라옵시다.
강보합권 정도의 움직임을 나타내면서
삼화콘덴서, 오리온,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코아스. 코아스 올라오면은 크라운, 아, 제거하고요. 크라운 해태 홀딩스인데 안 올라온다, 그죠? 어, 조금만 올라오네요.
다음으로는 코스닥
지아이텍, 에스디바이오센서, 예.
상위 종목들의 흐름을 보시면은 상승 분위기가 조금 더 뚜렷하게
셀트리온이 뭐, 어, 좋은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서 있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삼 퍼센트 정도 오름세를 나타내고
아니, 바이오주가 좀 올라와야죠. 자, 양대지수 영 점 일이, 영 점 사오. 어, 바이오주가 이제, 어, 코스닥 쪽에 좀 많기 때문에 바이오주가 좀 영향이 좀 있다, 그죠? 아무리 그냥 낙폭 과대로 해가지고 급락을 해도 조금만 올라와도 이 코스닥 지수는 확 좋아지는 모습이 나오네요.
또 눈에 띄는
자, 지아이텍, 지아이텍, 예. 엘지 에너지 솔루션 관련한 종목, 지아이텍, 대보마그네틱 같은 경우도 역시 마찬가지 되겠죠. 이쪽도. 음. 아, 안철수 관련해서, 음,
다음은 급등락 종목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올라오고 있고요.
종목은 종속가 구간 때 말씀드렸던
하이로닉 십 퍼센트에, 예.
투자한 업체들 현재
삼진 엘앤디, 이차전지죠. 삼진 엘앤디, 에스디바이오, 퍼스텍, 케이티비 네트워크스가 보이고, 예. 그건 어떻게 돼요? 심텍 이백 원 마이너스에 코스모 화학 오십 원 플러스, 하이로닉, 하이로닉, 예, 하이로닉,
보도가 있었습니다. 에브리봇을 비롯해서 또 로봇
에스비 인베스트먼트, 예, 한국항공우주,
브리핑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 체크됩니다.
우주가 좀 올라오고 있고요. 비덴트, 하이로닉, 프로이찬, 하이로닉, 하이로닉이 가나 보다. 예. 씨젠의 한화 에어로 스페이스, 한국 항공우주, 어, 우주 관련주들도 올라오네요. 쎄트렉아이, 인텔리안 테크, 예.
있었잖아요.
우주 관련주, 퍼스텍, 로봇 관련주, 에브리봇, 에브리봇, 덱스터가 보이고 있고요. 하이로닉의 비덴트, 휴마시스와, 휴마시스 뭐 어차피 뭐 셀트리온하고 계열사니까 같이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해성 디에스 던드로와 하이로닉의 위지윅 스튜디오, 인탑스 보이고 있습니다. 어, 동진 쎄미켐이 보이고 있고요. 반도체죠. 어, 월덱스 쪽하고 인텍플러스, 한미 반도체, 주성 엔지와 동진 쎄미켐, 어, 중구난방으로 좀 올라오는 모습이고, 코리아 서키트가 보이고요. 비에이치, 저 피씨비 관련주 심텍, 예, 요거인데 심텍 요거 스윙 매수 체크, 예, 매수 체크 하시고요.
아, 칠 퍼센트였는데
사만 오천이백 원.
들어갈 것 같고요. 본격적으로
자, 에이비엘 바이오 가지고 계시면 칠 번 에이비엘 바이오, 예, 바이오 쪽 올라오고요.
업종들 내에서 굉장히 빠른 순환매가 나타나고
오케이요.
수 있겠네요. 그리고 안철수 후보 관련된
어, 근데 그 에이비엘 바이오 변동성은 있지만 일, 일봉으로 보면은 완전히 급하게 올라가는 모양새다, 그죠? 상당히 고무적입니다. 야, 풍강이 브이아이 발동. 풍강 혹시 사신 분 칠 번이요. 가끔가다 이렇게 걸린다니까. 이제, 이제, 이제 다 왔어, 이제.
후보하고 이재명 후보하고
예. 어, 엘지화학의 일 차 벤더 쪽 이야기가 나, 나왔죠. 예. 하이로닉이, 예, 올라오고 있고요. 비덴트가 예, 올라오고, 예, 음, 에스씨 인베스트먼트가 보이고 있고, 예, 삼성전기, 에이비엘 바이오, 경동제약 뭐 이런 것들 보이네요. 일단 바이오가 나쁘지 않고요. 음, 창투사하고 로봇 관련주, 전기차, 이차전지, 어, 정치인 관련주, 우주 관련주까지, 어, 전방위적으로 좀 보도록 합니다. 정리해서 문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여주고 있습니다.